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끔씩 배워보는 재미난 사개국어 그 서른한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가끔가다 칭찬을 많이 받는지요? 저는 사진에 구도가 좋다고 칭찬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구도. 예, 오늘 사전 복화 중에 하나는 바로 쿠도입니다. Kudos. 구도가 아니고 kudos. 비격식 속어로 칭찬, 명성, 영광 등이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사람은 분은 있을 것입니다. Kudo, kudos. Kudos인데 쿠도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Kudo. 칭찬. 아주 좀 더 많이 알고 있는 거는 praise죠. Pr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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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praise, kudo. 네, 동음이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쉬운 것입니다. 어제는 지난번에 sit, sit을 했는데 오늘은 buy입니다. Buy. 많이 쓰죠? Buy. B U Y 사다입니다. 구입하다, 사다. 신학에서는 하나님이 죄를 사다, 갚다 또는 속죄하다라고 합니다. 성서에 나와 있는 거겠죠. 다음 B Y E buy, buy 음, 속으로 bye bye, 안녕, 작별, 헤어질 때 하는 말이죠. Bye, bye bye 또는 경기에서 부전승으로 올라가다, 부전승으로 올라가다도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by, by, 옆에서, 뭐뭇에 의하여. 많이 봤죠? by, 옆에. 다음에 bi, 접두사로서 bi입니다. bi. 속으로 양성애의, 양성애의. 남성, 여성 다 사랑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앞에 붙는 말로 둘 또는 두 번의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에, 근데 에, 세 번째로는 bice, biceps, biceps라고 알통이 있습니다. Biceps, bisexual 하면 양성애 등이 있다고 합니다. 네, 가끔씩 배워보는 재미난 사개국어. 오늘은 무엇을 소개시켜 드릴까요? 눈입니다. 눈. 한국어 먼저 하죠. 한국어. 눈. 눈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첫 번째, 사람의 눈. 겨울에 내리는 눈. 그 다음에 영어의 누이, 눈. 눈 먼저 알죠? 수녀, 여승, 뭐 그런 것처럼 등이 있습니다. 눈, 눈, 눈. 자, 그럼 눈 하면 또 눈에 생기는 눈곱이 있습니다. 눈곱, 눈곱, 눈곱. 눈곱은 에, 또 영어 할 때 또 자세히 소개시켜드리죠. 니혼고. 일본어로는 눈은 무엇라고 할까요? 눈목자를 써서 메라고 합니다. 메, 메, 메. 우리나라가 한자를 읽으면 여러 가지가 있듯이 메라는 발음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눈이라는 뜻은 물론 싹, 새싹 또는 암컷, 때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럼 눈곱은 뭐라고 할까요? 눈곱. 메쿠소라고 합니다. 메쿠소. 눈의 똥, 눈똥, 메쿠소 또는 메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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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야니. 메야니보다 메, 메쿠소가 더 눈곱 같죠. 눈똥. 한위. 중국어로는 눈을 뭐라고 할까요? 역시 눈목자를 써서 무, 무라고 합니다. 무, 무, 먹는 무, <laughs> 무, 무, 무 라고 한답니다.
그럼 눈곱을 뭐라고 할까요? 눈목자에 똥시자를 써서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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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라고 합니다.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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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무시는 일본어로 무시, 무시. 벌레가 있습니다. 벌레. 엔치, 엔치, 엔치라고 합니다. 눈곱을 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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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치. English. 영어는 다 알다시피 eye라고 합니다. Eye, 눈을 eye. Eye, eye. 일본어로는 아이가 사랑이죠. 사랑. 우리나라 말은 아이, 애, 애, 어린애, 어린애. 자, 그럼 눈곱을 뭐라고 할까요? 눈곱을 길게 풀었으면 discharge from the eyes. 눈에 생기는 배출물, 찌꺼기, 메쿠소 또는 무시가 되겠죠. 눈에 생기는 똥, discharge가 배출물, 배출하다, 찌꺼기 등이 있으니까 discharge from the eyes. 이건 뭐 풀어서 말한 거고, 눈곱은 gum, gum, gum이 우리가 씹는 검인데 그 속어로 눈곱이란 뜻이 있다고 합니다. gum 또는 matter, 물질, 물질, 물질인데 역시 눈에 생기는 물질이죠. 에, 그리고 구어로서 sleep가 있습니다. sleep, 자다. 눈곱, sleep, 알겠죠?